오늘 말씀의 제목은 사랑을 받고 주는 성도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말씀을 받겠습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우리의 이웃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우리가 함께 배웠습니다. 첫 번째로는 진실한 마음으로 대해라. 그 다음 두 번째, 감정을 다스리고 분을 내지 말라. 그리고 세 번째, 불쌍히 여기라. 즉 긍휼과 자비와 용서로 우리가 이웃을 대하라. 그렇게 우리가 함께 말씀을 배웠습니다. 혹시 우리 성도님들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한 주간 동안 실천해 보려고 노력하셨는지요? 여러분, 말씀을 실천하는 것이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저도 이 말씀을 특별히 기억하면서 말씀을 전한 사람으로서 또 말씀을 들은 사람으로서 실천해 보려고 열심히 노력을 했는데, 잘 안 됐겠죠, 그죠? 예, 잘 안 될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게 그렇습니다. 여러분, 잘하려고 마음에 결심하고 막 노력하면은 좋은 점도 있지만 이게 잘 안 되면 자신에게 실망을 하죠. 실망하고 또 자포자기하고 그리고 잊어버리고 그렇게 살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잘 되든 안 되든 내 성격에 맞든 안 맞든 여러분, 그것과는 아무 상관없이 앞으로 우리가 살아있는 날 동안에 살아가면서 그 말씀을 꾸준하게 지키며 실천해야 할 그런 장거리 목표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기억하시고 실패해도 다시 한 번 더 그것에 도전하고 끊임없이 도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 세상에 관심이 많으시죠. 당연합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이니까 하나님은 이 세상에 관심이 많으신데 특별히 교회에 관심이 많으시죠. 당연한 것입니다. 교회는 하나님 당신의 자녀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이지요. 하나님의 관심은 어떻게 나타날까요? 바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나타납니다. 하나님은 원래 처음부터 사랑이 많으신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을 가장 잘 표현하는 아주 간단한 단어가 바로 사랑이다. 그렇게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우리가 요한일서의 그 말씀을 잘 알고 계시죠. 우리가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그렇게 말을 많이 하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또한 그 의미는 하나님은 참으로 사랑이 많으신 분이다. 그렇게 알고 있지요. 그런데 그것은 절반만 맞춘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있는 요한 1서 말씀을 우리가 함께 잠시 보겠습니다. 이 말씀을 한번 잘 보십시오. 요한 1서 4장 7절에서부터 8절까지의 말씀. 우리 자막이 혹시 7절과 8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아멘. 혹시 저 7절, 8절 말씀을 두 개 같이 좀 띄워주실 수 있으면 그렇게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한번 잘 보십시오. 이 말씀이 여러분 주는 의미가 우리가 잘 아는 그런 말씀이지만 여러분 의미가 좀 깊이 생각해 보면 많은 것을 우리에게 시사를 합니다. 이 구절은 요한일서 4장 7절 8절은 사랑에 대한 것이죠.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끝까지는 이해가 됩니다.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여러분, 결론이 바로 결말이 무엇으로 납니까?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그런데 이 말씀이 사실은 앞에 와야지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사랑이 많은 분이라고 알고 있지만 아니고 하나님 자체가 뭐랍니까? 사랑이죠. 여러분, 이 말씀을 한번 잘 보십시오. 하나님 자체가 사랑이시기 때문에 내가 사랑을 알고 사랑이 내 마음에 있으면 하나님을 안다는 것입니다. 그 말은 반대로 내가 사랑이 없고 내 안에 사랑이 없고 내가 사랑을 모르고 내가 사랑을 실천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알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 말씀 바로 그 말씀 아닙니까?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 왜? 하나님이 사랑이시니까. 여러분, 이 말씀은 단순하게 하나님이 사랑이 많으신 분이니까 우리도 사랑해야 됩니다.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믿음이 있다면 당연히 하나님에 대해서 알 것이고 하나님이 사랑이시라는 것을 아니까 나도 사랑이 내 안에 있고 그리고 사랑을 실천할 수 있어야 한다. 바로 그런 말씀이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말씀은 대단히 무서운 말씀이 아닙니까? 여러분, 그러니 우리가 아무리 우리 스스로가 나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라고 말은 해도 만약에 내 안에 사랑이 없고 사랑을 실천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나만의 착각이겠죠. 우리는 하나님과 아무런 관련이 없는 사람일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우리 삶에 이 사랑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것을 알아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의 믿음은 사랑으로 표현되는 것입니다. 저 사람은 믿음은 정말 좋은데 마음이 사랑이 없어. 그런 말은 말도 안 된다는 그런 소리입니다. 당연히 믿음이 있으면 사랑이 있는 것이지요.
아멘.
그래서 성경은요, 많은 부분에 이렇게 사랑에 대해서 말하고 있지요. 또 우리 주님도 많은 사도들도 얼마나 많이 사랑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먼저 이것을 분명히 알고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것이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바로 무엇인가 하면은 나를 향한, 나를 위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것이에요. 우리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은 사람은 사랑받는 것을 매우 좋아하죠. 혹시 이 가운데 사랑받는 것, 나는 사람들에게 관심받는 것, 사람들이 나를 좋아하는 것, 나 정말 그거 싫어. 그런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주여.
사랑받는다는 것은 곧 자신의 존재 가치와 연결된 것이기 때문이에요. 다시 말하면 내가 사랑을 받으면 아, 내가 그만큼 가치가 있는 사람이구나. 그것을 느낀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반대로 내가 사랑을 받지 못하면 나는 가치 없는 사람이구나. 나는 왜 살아가지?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랑받는다는 것은 내가 살아갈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존재의 이유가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래서 사랑을 받고 자란 사람은 자존감이 높고 그리고 감성이 풍부해서 남을 살피고 또 남을 사랑할 줄 안다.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람들 가운데는, 아니 우리들 가운데서도 어릴 때부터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란 그런 사람도 있지만 반면에 그렇지 못한 사람도 있지요. 물론 부모님이 열심히 먹이고 입히고 키워주었으나 정작 본인이 나는 정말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랐다. 나는 사랑받는 사람이다. 그렇게 느끼지 못하며 자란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은 부모의 문제일 수도 있고 아니면 본인의 문제일 수도 있지요. 그런데 그런 경우 대개 그 사람은 감성은 발달하지 못하고 감정만 돌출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사람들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자기의 삶 속에서, 자기의 생활 속에서만 그런 문제가 있으면 괜찮지만 더 큰 문제는 사랑을 받을 줄 모른다는 것이에요. 누군가 자신에게 친절하고 관심을 가지고 사랑을 주면 왜? 왜 저 사람은 나에게 관심을 주고 사랑을 주고 나를 좋아할까? 나를 사랑하는 이유가 뭐지? 무슨 특별한 목적이 있는가? 혹시 무슨 속셈이 있는 것은 아닌가 하며 오히려 경계를 한다는 것입니다. 나중에 그것이 순수한 사랑인 것이 밝혀져도 그것을 잘 받아들이지 못하지요. 상대방의 그 사랑이 본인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본인의 인생을 감동시키지 못하는 것입니다. 마음에 큰 벽이 있는 것이죠. 이것이 본인의 신앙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교회에 나오면 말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그 하나님의 고백이 나에게 주어져도 그 고백을 인정은 합니다. 그래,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실 거야. 그런데 그것을 단지 글자로만 이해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이 왜 나를 사랑하신단 말인가? 대체 나의 어떤 점을 보고 사랑하신단 말인가? 내가 하나님에게 사랑받을 만한 행동을 했던가? 그렇게 끊임없이 의구심을 가지지요. 도저히 이해하지 못합니다. 무조건적인 사랑을 이해하지 못해요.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그래서 뻣뻣한, 건조한 그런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어느 순간에 그것을 깨달을 때 주체할 수 없는 그런 감동에 참 많이 울기도 하지요. 그리고 그의 인생이 그 순간부터 바뀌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것을 빨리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좋습니다. 우리에게 유익하지요. 어떻게 보면 우리 신앙생활은 거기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의 조건 없는 사랑을 깨닫는 그것에서 우리 신앙이 출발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깨닫고 있든지 깨닫지 못하든지 인정하든지 인정하지 않든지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지속적인 사랑을 보내고 계심, 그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본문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본문 1절을 보십시오. 그러므로 사랑을 받은 자녀같이 이렇게 나오지요. 이 말은 앞에서 했던 모든 말들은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을 보이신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을 받는, 오늘 본문에 사랑을 받는 자녀, 여러분 받는에 표시를 하셔야 되겠죠. 받은이 아니고 받는이죠. 무엇입니까? 지금도 받고 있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 지금 이 순간뿐 아니라 앞으로 영원히 가는 것입니다. 우리 죽을 때까지 아니요. 죽은 이후에도 우리가 하늘나라에서 주님의 사랑은 우리를 향해서 끊임없이 다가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현재로 받고 있는 그런 자녀 같이. 여기서 가치는 또 표시하십시오. 자녀 같이. 이 가치는 여러분 자녀답게, 다른 말로 하면 답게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표시해 놓으시면 나중에 여러분 성경을 읽을 때 얼마나 많이 도움되는지 모릅니다. 자녀 가치는 곧 자녀답게라는 그런 말이지요. 그러므로 사랑을 받고 있는 자녀답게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1절은 바로 그렇게 표현할 수 있겠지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사람이므로 당연하게 하나님을 본받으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조금 이렇게 말이 자연스럽지가 않죠. 하나님의 사랑을 지금 받고 있는 자녀답게 하나님을 본받으라. 무엇을 본받으라는 것일까요? 우리가 아까 보았던 요한일서 4장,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여러분, 그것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는 많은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는 많은 것이 있지요. 우리가 많이 본받아야 합니다. 그러나 오늘 이 본문에서 말하는 것은 무엇을 본받느냐? 하나님 자체가 사랑임을, 그것을 본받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는 지혜도 있고 자비도 있고 긍휼도 있고 인내도 있고 또 능력도 있고 수많은 것이 있지만 그 가운데서 우리가 사랑을 받고 있는 자녀답게 하나님의 그 사랑을 배우라, 그런 말이지. 여러분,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소홀히 생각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본받아야 된다면 대부분은 하나님의 거룩함 혹은 하나님의 그 능력을 받고 싶어 하지요. 그러나 무엇이 소중합니까? 가장 소중한 것은 바로 이것이지요. 하나님의 사랑.
아멘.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시는 그 사랑입니다.
아멘.
왜냐하면은요, 이 세상이 시작된 것도 그리고 우리 인간이 만들어진 것도 하나님의 사랑 때문이지요.
아멘.
그래서 이 세상에 가장 마지막까지 남을 것도 역시 사랑뿐입니다.
아멘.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믿음, 소망, 사랑. 이것은 다 있어야 하고 다 중요하지만 그 중에 가장 소중한 것은 사랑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바로 그 사랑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랑을 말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을 주신다. 혹은 우리가 뭐라고 표현합니까? 우리는 사랑을 받은 자들. 뭐라고요? 받은 자. 누가 무엇인가를 내게 주고 나는 받았습니다. 자, 그러면 그것이 나에게 있어야 합니까? 없어야 합니까? 당연히 있어야죠. 하나님이 나에게 사랑을 주셨고 내가 사랑을 받았다면 나에게도 사랑이 있어야 합니다. 당연히 그 사랑이 있어야죠. 그런데 그것이 온데간데 없다면 그것은 무엇인가? 잘못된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있어야 합니다.
아멘.
우리가 마땅히 보고 듣고 또 마음에 품고 있어야 할 그 하나님의 사랑. 그 하나님의 사랑을 이제 우리가 실체화시켜서 보여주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지요. 그래서 곧 하나님의 사랑은 예수님의 사랑이 되어서 우리에게 나타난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본문 2절에 있습니다.
아멘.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본문 2절을 읽기 전에 여러분 우리가 잘 알아야 될 것이 무엇인가 하면은 본문 2절에서 말하는 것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어떻게 받았는가를 보여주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입장에서 사랑을 어떻게 주었는가, 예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는가, 그 관점에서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받은 사랑을 어떻게 베풀어야 할지도 보여주신 것이지요. 예수님은 이렇게 사랑을 베푸셨다. 그래서 받는 자의 입장, 수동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나도 예수님처럼 주는 자의 입장, 능동적으로 생각을 하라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 2절을 보겠습니다. 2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사랑, 그것은 당연히 더할 나위 없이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십자가에 달리신 사랑이지요.
오늘 보았던 이 말씀 가운데서 우리 하반절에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이 말씀 가운데 여러분 가장 중요한 말씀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어디에 집중하냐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여러분 여기서 가장 중요한 말씀 바로 무엇인가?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방식이 어떤 형태인가가 바로 이 말씀, 바로 여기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자신을 버리사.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사랑을 베푸느냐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도 잘 알고 예수 그리스도 사랑도 잘 아는데 우리가 어떻게 이웃을 향해서 사랑을 보여야 할까요? 바로 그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자신을 버리사. 자신을 버린다는 말은 어떤 말입니까? 포기와 희생을 뜻하지요. 무엇인가를 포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자, 부모는 자녀를 위해서 물질과 시간과 힘과 어쩌면 온 인생을 다 바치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어떤 대가를 바라는가요? 사실 부모는 자식에게 아무런 대가를 바라지 않습니다. 그냥 주는 것이지요. 바로 그것이 사랑입니다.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는 것도 바로 이런 포기와 희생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포기하지 않고 아무것도 손해보지 않고 아무것도 희생하지 않고 사랑한다. 그것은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가능하기나 한 것입니까? 그것이 물질인지 시간인지 아니면 감정, 자존심인지 그 차이는 있지만 어떤 방식이든지 나의 것을 내려놓고 무엇인가 포기하고 희생함으로 그 사랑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려고 하면은 원래부터 사이가 좋은 사람, 내가 원래부터 사랑하는 사람, 그런 사람 사랑하는 것은 여기서 말하는 사랑에 일단 조금 제외시켜도 되겠죠. 나와 별로 친하지 않은 사람, 아니 보기 싫은 사람, 아니 미운 사람, 철천지 원수 같은 사람. 여러분, 제일 사랑하기 어려운 게 바로 무엇입니까? 자존심이죠. 자존심. 나하고 사이가 안 좋은데 내가 먼저 화해의 말을 하고 부드러운 말하고 자존심이 상해서 절대 못하겠다. 하나님, 내가 저 사람을 사랑하지 못해도 저는 그래도 저 사람을 미워하진 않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타협하려고 하죠. 여러분, 저도 그래요.
저도 살아가면서 왜 미운 사람이 없겠습니까? 서운한 마음, 미운 마음, 주님께 그래도 안 미워하겠습니다. 그렇게 타협하지 맙시다, 우리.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모든 자존심을 다 버리셨어요. 모욕과 수치를 당하셨지요. 네. 벌거벗고. 여러분, 벌거벗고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옷을 다 벗깁니다. 왜요? 부끄러움을 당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끄러움이 없다면 아무도 보지 않는 데 가서 그냥 사형시키면 되는데 왜 온 천하 사람들이 다 보도록 주님은 그것을 참으셨지요. 왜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사랑은 나의 헌신과 희생의 결과물이지 우리 입에서 나오는 것이 사랑이 아닙니다. 그래서 성경에 말로만 사랑하지 마라. 너의 믿음을 행동으로 보여라. 그렇게 말한 것이 바로 여러분 그것입니다. 바로 이런 사랑, 이렇게 나의 자존심, 나의 물질, 나의 시간, 내 감정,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우리가 이웃을 향해서 사랑을 보일 때 그 사랑을 오늘 성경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 여러분, 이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이라는 이 말은 그 예수님의 사랑의 결과지요. 어떻게 사랑을 보이셨는가? 자신을 버리고 그 결과 향기로운 제물, 희생 제물. 여러분, 이 두 가지 제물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며 받으시는 제물을, 바로 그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것이지요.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진정한 예배인 것입니다. 주님께서 인정하는 것, 바로 그것이 진정한 예배이지요. 이런 예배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간단히 요약하면 여러분 이렇습니다. 우리는 모두 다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은 내가 나의 것을 포기하고 희생함으로 나의 사랑이 되어 이웃에게 전파가 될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사랑을 받았고 또 주어야 할 사람들입니다. 이것을 잊지 말고 언제 어디서나 진심으로 사랑 가운데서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